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무당이 알고 싶다 무알티비의 주피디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가져온 컨텐츠는 블라인드 컨텐츠이고요.
네. 네.
네, 생년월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음. 이 여자는 있잖아요. 어, 이 여자는 누구 이렇게 뭔가 이렇게 다 뭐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 어, 이렇게 절대로 왜 내가 이렇게 점을 보러 오시는 분들한테 그런 말 할 때 있어. 너는 절대 남편이 벌어다 주는 살 수 없는 사주다.
어,
그런 말 많이 하거든. 점 볼 때 그런 분들이 간혹 계셔. 근데 이 여자분이 그래.
어,
이 여자분은 모르겠어요. 이 여자분은 자기가 앞을 서서 살아야 되지 누구 뒤에서 살 수 있는 사주는 일단 못 돼요.
음,
그렇다고 이 여자가 복이 없냐? 그건 아니야. 이 여자는 복도 나름의 타고났다. 어, 이 여자는 나름 자기가 노력하는 만큼 결실을 맺고, 그리고 뭔지 모르겠지만 이 여자가 사실 어, 몰라. 나는 우리 그래 그냥. 이 여자 되게 차가운 사람이야.
음,
어, 그리고 자기가 마음을 먹으면 겉에만 있으면 어, 엄청 노력받아.
음,
뭐 좋게 말하면 노력받아. 그리고 악바리 긍성이 있다. 근데 사주에 이 여자도 일부 종사, 이부 종사가 어려운 사주이며 이 여자는 이 여자도 사주가 타고나기를 옆에 남편이 있어도 외로운 사주야. 어, 그냥 너무 생각이 많은 여자처럼 보여.
음,
그래가지고 항상 같이 옆에 있는 사람이 눈치 보게 만들고 답답하게 만든다 그래. 어, 그러니까 밝게 막 사는 여자 같이는 안 보여. 막, 막 이렇게 긍정적이고 밝고 막 한 번은 막 나를 내려놓고 막 이렇게 생활하고 이런 여자처럼 안 보이고, 뭔가 항상 불안함 속에 쌓여 있고 뭔가 내가 열심히 해야 된다는 그런 사주고, 어, 어쨌든 이 여자 사주에는 나는 남이 벌어다 주는 돈으로 먹고 살 수 있는 사주는 아니라고 해.
음, 음,
만약에 이 여자가 결혼을 했다고 하면은 이 여자는 어, 이렇게 얘기해도 돼?
어,
이 여자랑 살면 사업하던 남자도 사업이 안 돼.
음,
왜냐면 이 여자가 해야 되거든. 어, 뭐 막말로 그 남자가 돈이 많은 남자면 희한하게 이 여자 만나고 나면 돈 깨질 거야. 왜냐면 이 여자가 벌어야 되거든.
음,
어, 약간 그런 걸 갖고 태어난, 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죄송하지만 그런 것들이 여자한테 따라 있다. 그러니까 이 여자는 원래는 그냥 혼자 살아야 돼.
음,
어, 혼자서 건사하고 살아야 되는 사람이야. 누구랑 살면 안 돼. 어, 내가 나 잘난 맛에 내가 내 커리어를 올려가면서 어, 원래는 그렇게 살아야 되는 여자라고 하는데 이 여자도 외로움이 많아. 그래서 절대 혼자 있는 거 무서워하고 막 혼자 있는 거 좀 두려워하고 막 약간 이렇게 자기는 사람한테 이렇게 기대 살고 싶어하는 근성이 좀 있어 보이는데 그게 자기하고는 맞지 않아. 원래 자기는 그냥 자기 스타일대로 살아야 되는 사람이다. 그리고 지금 이 여자를 이렇게 들여다보면 이 여자는 뭔지 모르게 내가 볼 때 되게 침묵하고 있다 그래. 어, 어, 다 성격이 그래.
음.
어, 뭔가 자기가 고민에 빠지고 뭔가 무슨 일에 이렇게 빠지면 되게 남들이 보면 답답할 정도로 생각이 많아. 그래서 답변을 듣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 그래.
음.
어, 뭔가, 음, 딱 들으면, 어, 딱, 어, 그랬어? 이게 아니라, 음, 저 나중에 얘기해주면 안 될까?
음.
이런 느낌의 여자야. 그래서 상당히 참 답답하게 만드는 것 같아.
음.
어, 바로바로 바로바로 이렇게 피드백을 주는 여자는 아니고, 어, 그리고 뭔가, 음, 몰라. 계속 똑같은 말, 똑같은 말해. 나, 결혼을 했다면 그래도 자기가 돈 벌어야 돼. 이 여자.
음.
응. 그리고 이 여자 일 부 종사 안 되고 이 부 종사 안 되고. 어. 원래 혼자 살아야 되고.
어.
어.
이분 말씀을 드리면 저번 콘텐츠에 이어서 음, 장신영 씨 사주이고요.
응. 장신영.
네.
음, 강경준 씨 와이프. 음, 이 여자는 결혼 한 번 하지 않았나?
네, 두 번째십니다.
원래 그치?
네.
어, 음, 내가 볼 때는요, 우리 장신영 씨하고 강경준 씨는 원래 연애할 땐 되게 잘 맞았을 거야. 왜냐면 자기는 묵직한 좀 외로움이 많고 생각이 많은 자기를 얇게 만들어주는 게 강경준이었을 거야. 연애할 때는. 어, 이제 그런 모습이 나를 좀 웃게 한다. 나를 좀 편안하게 한다. 아, 이렇게 생각을 간단하게 해도 어, 이렇게 기분 좋구나라는 거를 아마 강경준이가 느끼게 해줘서 아마 강경준, 그러면서도 약간 뭐 자기의 아들내미 챙겨주는 이런 것들이 또 그런, 그런 모습에는 굵직해 보여가지고 선택한 것처럼 보여지지만, 어, 정작 살아보니 우리 강경준 씨가 생각이 좀 짧지 않았을까. 그런 거에 대해서 우리 신영 씨가, 어, 또 침묵, 또 두 번째 침묵을 하게 되지 않았을까. 나는 몰라. 감히 얘기하지만 그런 생각이 들고요. 둘이 사주로 봤을 때 그렇게 맞는 사주는 난 아니라고 얘기해. 어, 우리 아까도 얘기했잖아. 우리 강경준이가 일 부 종사, 이 부 종사 안 돼. 어, 근데 이 장신영 씨도 일 부 종사, 이 부 종사가 안 되는데 장신영 씨는 이미 하셨지. 그러면은 강경준 거 땜을 해줄 수는 있어.
어, 그런 여자를 강경준 씨가 선택을 했기 때문에. 근데 어, 둘이 이렇게 성격으로 비치거나 사주로 봐도 둘이 안 맞아. 둘 다 외로움을 타고난 사주고 둘 다 외로움을 지닌 사주야. 근데 그런데다가 장신영 씨는, 장신영 씨는 어, 얇은 거 딱 질색이야. 생각 없이 구는 거 딱 질색이고 얇게 구는 거 딱 질색인데 강경준 씨는 그래. 어, 아마 뭐, 어, 화면에 어떻게 비춰졌는지 나 전혀 모르겠지만, 어, 나는 둘이 트러블이 있었던 것 같아. 많이.
어, 사시는 동안.
응. 근데 어쩔 수 없잖아. 특히 장신영 입장에선. 강경준이 바람 핀 건 아닌 것 같아.
음.
응. 난 정말 그렇게 보여져. 또 물어봐도 또 그렇게 얘기할 거야.
음.
오해야.
어.
분명히 오해야. 그리고 장신영을 강경준은 의지해.
음.
어, 장신영이라는 여자한테 그냥 강경준 입장에선 그런 거야. 아, 내가 장신영 만나고 좀 풀린다.
음.
내가 장신영 만나고 좀 되네? 그래서 장신영이 자기한테 약간 구세주야.
음.
그렇기 때문에 장신영을 실망시키고 싶지 않아. 다만 어, 이제 살면서 장신영이 강경준이 답답할 뿐, 어, 아마 강경준이 장신영한테 함부로 하거나 장신영을 막 뭐 이렇게 정말 바람을 필 만큼 이상한 짓을 하거나, 아직까지 나는 강경준이 장신영이 약간 자기한테 수호 막 이런 것 같이 느껴지지, 막 장신영 버리고 바람 폈을 것 같지 않은데.
음.
근데 어쨌든 이 여자 사주가 어, 아까 죄송해요. 어, 장신영 씨 이거 모르고 했지만 이렇게 좀 까먹는, 남편 복을 까먹는 기운이 있어. 그래서 아마 어, 다른 남자랑 살았어도 약간 그랬을 거야. 이 여자는 자기가 선택하는 남자는 다 그럴 거야. 이건 강경준 씨여서가 아니라 본인이 사주가 그래요.
음.
어, 일단은 그렇게 보여주고, 내가 볼 때는 이 일이 어떻게까지 진행이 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볼 때는 해결이 해프닝 되지 않을까?
네. 음. 잘 해결된다.
응, 나는, 나는 정말 그렇게 보여줘.
음.
또 봐도 그렇게 보여. 어, 뭔가 이거는 꼴값이야.
음.
응, 전 그렇게 보여져요. 응.
네, 그러면 오늘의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